신기하게 생겼죠?
그 사이즈가 제 새끼손가락 정도?
<laughs> 아, 목소리 제가 너무 꿀려요. 아직 괜찮죠? What? 아, 내 눈 마야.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 새덕후님이랑 같이 산에 왔는데요. 오늘 그래서 이제 탐조를 하면서 새들에 대해서 촬영을 할 거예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좀 자세히 보시면은 뭐가 엄청 날아다니죠. 지금 산 전역에서 무진장 날아다니는데 쟤네들은 새가 아니라 지금 나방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야간성, 야행성인 나방들이 지금 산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저 나방들이 전부 다 매미 나방들이 이제 성충이 된 거거든요. 날씨가 따뜻해지고 비도 오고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적정한 환경이 돼가지고 이제 날아다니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매미나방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사방에 널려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볼 수 있어요. 이 친구가 바로 매미나방의 암컷 성체예요.
어, 그 사이즈가 제 새끼손가락 정도?
신기하게 생겼죠? <laughs> 아, 목소리 제가 너무 꿀려요. <laughs> 새덕후님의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아, 반응이 훨씬 좋으신데.
<laughs> 아니요.
역시 코너링이
얘가 매미나방이 암컷은 색깔이 화려하고 수컷은 색깔이, 아, 부끄러워. <laughs> 색깔이 수컷은 어두운데 <laughs> 암컷들은 이게 날개 그 뭐야 색깔로만 구별하는 게 아니라 이 더듬이를 보면은 더듬이가 이렇게 가늘어요. 그리고 수컷들은, 자, 어디 수컷들이 너무 날아다녀가지고 수컷들은 지금 헌팅 포차 온 거잖아요. 지금 헌팅하려고 막 지금 싸돌아다니고 있는데, 그쵸?
한껏 세우고.
<laughs> 암컷들은 이제 어차피 제, 제자리에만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수컷들이 오니까 얌전하겠는데 수컷들은 이렇게 빨빨빨빨 대요. 아, 보시면은 어, 여기 수컷 있다. 자, 짝짓기를 끝나고 죽었네요. 복상사라고 하는데 수컷은 이렇게 더듬이를 보면은 더듬이가 약간 두꺼워요. 그 이유가 이제 암컷들을 조금 더 잘 찾기 위해서 어, 좀 더 이제 더듬이가 어떻게 보면 감각기관이잖아요. 이 애들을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뭐 페로몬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기관이다 보니까 저게 크고 암컷에 비해서 색깔이 좀 칙칙해요. 어... 지금 막 날아다니고 있는데 제가 좀 이따 수컷을 보여드릴게요. 암컷은 자기가 독이 있다는 거 알려야 되, 되고 날아다닐 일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제 색깔로 다 위협을 하는데, 수컷은 암컷에 비해서 이제 활동 반경이 높고 많이 날아다니잖아요. 그런 만큼 천적들한테 자신의 몸을 은닉하기 위해서 이런 나무 껍질의 색깔 이런 걸 따라 뛰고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 짝짓기를 하고 있죠. 이 검은색 나방이 요즘 너무 날아다니는데 사람들이 매미나방 하면은 하얗고 좀 빨갛고 이런 독나방들을 생각을 했는데 까만 나방이 날아다니니까 얘네는 뭐지 싶었을 거예요. 아, 제가 오르막길이 좀 약하거든요. <laughs> 요즘 많이 꿈쩍대가지고. 아, 근데 사실은 얘네가 전부 다 매미나방이었던 거예요. 동네 어딜 가도 지금은 막 밤이 되면은 그 전광판 가로등 이런 데 날아다니고 있을 거예요. 어, 숨차. 매미나방이에요. 이게 매미나방 암컷이 알을 낳고 있는 거예요.
너무 쉽게 사는데?
<laughs> 직업병입니다.
와, 저는 새 찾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이게 insect search eye라는 거예요.
곤충이.
방금 전에 약간 밝은 숲이었는데 역시 나방들은 야행성이라서 약간만 어두운 숲에만 가도 이렇게 날아다니거든요.
와, 대박. 저 숲에 깊숙이 들어오니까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수컷들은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찾기가 쉬워요. 천적들도 얘네를 보기가 편해가지고 잘 잡아먹는 편인데, 지금 이렇게 다녔는데도 암컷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 이유가 암컷들은 나무나 돌틈 같은 데 다 박혀 있어요. 거기서 이제 그냥 페로몬만 내뿜으면서 수컷들이 알아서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런 바위들이나 저희 막 뭐 가로등 이런 데 주변에 알을 많이 낳거든요.
아,
실제로 나무보다도 이런 데다 더 산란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미쳤다.
오히려 나무보다는 이런 데다 알을 낳는 이유가 애들이 천적을 피하기 위함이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요. 나무는 이제 다른 벌레들이 많잖아요. 개미라던가. 그래서 이런 데다가 이제 많이 붙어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이제 복상사로 끝난 수컷은 저쪽에 죽어 있고요. 간단하게만 둘러봐도 지금 수백 마리 이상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온 산이 이 매미나방으로 뒤덮여가지고 엄청나죠. 잔인한 방법이긴 한데 암컷 한 두세 마리를 잡아가지고 으깨 놓잖아요. 그럼 그쪽으로 수컷들이 엄청 몰려들어요. 그게 페로몬 트랩이라고 하는데 동남아 가면 그런 식으로다가 채집을 많이 해요. 약간 전문가 같았죠 방금. 저도 사실 주워들은 거라서. <laughs> 와, 여러분들이 이제 밤에 와가지고 앉을 벤치들이에요. <laughs> 앉기 진짜 싫다.
진짜 많다.
보면 중간중간마다 이제 뭐 가로등이나 전광판에 있는 알들은 시에서 좀 걷어간 것 같아요. 다 퇴치를 해가지고 긁어간 것 같긴 한데, 그걸 긁어가면 뭐합니까? 다음날이면 다시 리셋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가 나 알을 낳고서는 지키고 있어요. 천적들이 자기를 먹더라도 이제 알은 건들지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아, 왜 모기 물렸어. 지금 산을 전반적으로 둘러보고 있는데요. 개체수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나 저런 식으로다가 나무에 이런 뭐 병을, 병충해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 발라놓은 테이프 있잖아요. 저 안에서 이제 애들이 엄청나게 번데기가 돼 있더라고요. 이 매미나방은 번데기가 되기 전에 나무 껍질이나 이런 데 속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번데기 방을 만들고, 아니 그 고치를 만들고 거기서 이제 우화를 하는데요. 저게 이제 애들을 좀 방어를 막아주, 그 천적으로부터 막아주다 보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저 안에서 엄청난 양의 매미나방들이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제 성충이 되고 활동을 하는데 가끔씩 충격적인 광경을 봐요. 자, 많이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정말 충격적일 거예요. 아직 괜찮죠? 아, 옆에 나무도 그 옆에 나무도 미쳤죠? 말이 안 나온다. 날아가지도 않아요. 마음 같아서는 다 없애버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그럴 수가 없어요. 그 이유가 제가 생물 유튜버라서가 아니라 못 만지거든요. 오늘 도구를 안 갖고 와가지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것들만 없애도 상당한 개체수일 것 같은데, 아, 정말 끝이 안 나네요. 너무 많아요. 지금 수컷들도 여기서 짝짓기 하고 있죠.
암컷들이 이렇게 알을 낳으면은 몸으로 덮어줘요. 저 하나당 알 새끼들이 몇백 마리씩 있는 거죠. 백날 날아다니는 수컷들 좀 몇 마리 없앤다 해가지고 개체수가 줄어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결과적으로 암컷을 없애야 되는데 암컷들은 이렇게 날아다니지도 않고 벽에만 붙어 있으니까 가로등에 날아온 수컷들 몇 마리 죽인다 해가지고 얘네들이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실질적으로 나가는 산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붙어있는 나방들, 암컷들을 많이 없애야 될 거예요. 자, 이런 테이프들 병충해 막겠다고 많이들 깔아놨죠. 이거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살짝 들쳐, 들춰보잖아요. 그럼 이 안에서 애벌레들이 이렇게 바글바글해요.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다 번데기가 되고 성충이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도 암컷이 있고 여기는 수컷이 또 있네요. 이 주변에서 활동을 많이 해요. 여기도 붙어있고. 야, 여기도 미쳤다. 지금 나무 밑에만 있는데도 애들이 날지도 않는데도 나방가루가 계속 날려가지고 눈이 아파요. 현재 있어서 얘네는 자연의 일부분이다 이런 말로다가 표현하기 이미 글러먹은 것 같고요. 개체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상황까지 왔으면은 오히려 사람들이 인공적으로 다 얘네 개체수를 조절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심각하게 많아요. 특히 북한산은 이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아요. 와, 여기도 얘네가 좋아하는 나무가 물박달나무라는 건데 그 나무가 아닌데도 많네요. 아, 죽어버릴 것 같아, 힘들어가지고. 아, 애들이, 자, 이건 편집자님이 비교 사진 한번 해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몸이 약간 좀 회색깔이라 해야 되나? 색깔이 많이 빠져요. 그 이유가 얘네들이 알을 낳기 위해서 몸에 있는 털들을 많이 털다 보니까 색깔, 색깔이 많이 빠지거든요. 자, 이게 알집인데 보시면은 어미의 털로다가 잔뜩 덮여 있어요. 그렇죠. 살짝 엎어보면은 이 안에서 알들이 나와요. 어. 알들이 보이죠? 이 주황색으로다가 쬐만한 그 동그라미들. 다른 나방의 알들보다 훨씬 단단해요. 이런 식으로 개미가 붙건 천적이 건들건 신경도 안 쓰고서는 몸으로 지키는데 곤충이 할 수 있는 최상위급 모성애라고 보시면 돼요. 동물들은 일정 데미지 이상을 주면은 새끼를 포기하고 도망가는 경우도 많은데 곤충들은 이러질 않거든요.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얘네 하나 없앤다 해서 뭔가 나아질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얘네들 다 없애지 않았다고 너무 나쁘게 바라보지 말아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너무 간지러워요. 피부가 너무 간지러워. 이 생태계를 해야 하는 건 사람이지만은 손상된 생태계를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하고 보존을 하는 것도 사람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대량으로 발생된 매미나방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노력을 해서 개체수를 다시 줄이거나 원상태로 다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얘네를 없애기 위해서 약을 친다고 하면 얘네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무고한 곤충들까지도 피해를 입게 돼요. 그러니까 아마 사람들이 물리적으로다가 직접 없애야 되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적절한 가이드가 국가를 통해서 제시가 됐으면 좋겠네요. 야, 저기 소나무인데도 애들 달라붙은 거 봐봐.
와, 시체 떨어진 거 봐봐. 이렇게 시체가 떨어진 데는 주변엔 당연히 좀 현장감을 좀 줄게요. 이런 나무 틈을 보면은 아, 매미나방들 사방에 붙어 있죠? 근데 이걸 더 자세히 보면은 나와라! 사슴벌레! 개또자리! 아, 이제 보니까 이런 식으로다가 나 시에서 관리를 해놨네. 보시면은 이 나무에다 끈끈이를 붙여놨어요. 보면은 애들이 여기 달라붙어가지고 다 죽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다 붙여놓고 있으면 이제 애들이 뭐 계속 몰려들면은 서로의 페로몬 냄새 때문에 또 몰려들고 또 몰려들고 이러는 건데요. 지금 산 전역에다가 이걸 설치를 해놨어요. 지금 이미 사람들이 꽤 다니는 산에다가는 이걸 다 해놨네. 얼마나 많이 날려들까 해가지고 야간에 와봤는데, 와, 많이도 설치해놨네요. 야, 여기다가도 설치해놨고 공무원분들 진짜 고생이 많으셨네요. 이걸로 인해 가지고 이게 문제점이라고 하면 다른 곤충들이 활동을 하기가 좀 힘들다는 거예요. 이 나무를 기주나무로 삼는 다른 벌레들도 이제 활동이 좀 어려워진다는 건 장, 아, 단점이 있긴 한데, 또 매미나방을 없애는 데 확실히 효과적이긴 하네요. 또 이러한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 개체수 조절을 위한 노력을 하는 게 보이니까 또 한 내년쯤이면은 많은 개체수들이 좀 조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위에는 정말 많다. 어휴, 동생들 벌레 잡으러 와서 너무 좋아하네요. 한 명은 백구십이고 한 명은 백팔십구인데 아직도 벌레 오면 잡으러 오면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와티? 아, 내 눈 마야! 아, 눈에 들어왔어. 충격적인 영상. 와,
아우, 몸에 막 붙어요. 아우.
와, 대박 씨. 야, 주간보다 야간이 더 많이 날아다닌다. 오늘 샤워하면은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샤워 좀 제일 상쾌할 것 같아. 자, 진짜로 감사합니다. 평바.
와, 대박이다.
진짜로 평바.